Last winter, last winter가 나오니까 시제는 과거 시제가 돼야 되겠죠. 페낭섬을 방문했었다. 나는 항상 관심이 있었었다. 자, 방문한 게 과거니까 관심이 있었던 것은 방문한 과거보다 더 이전이겠죠. 그래서 대과거를 쓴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 단순 과거 시제로 always was 이렇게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 관심이 있었던 것이니까 수동이고 because 접속사 주어 동사. Because of와 같은 전치사를 쓰면 틀리겠죠. 전치사 뒤에는 명사만 있어야 됩니다. Country where, country 수식해주는 where, Chinese, Indian, Islamic, traditional Malay cultures 얘가 주어, 공존한다 동사. Coexist 자동사입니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그래서 where를 쓴 거예요. 왜 coexist의 목적어가 없지? 목적어가 애초에 필요가 없습니다. where 자리에다가 우리가 which라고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 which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In addition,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페낭을 선택했다. 우리의 목적지로. Because 접속사 유명하니까 거리 예술로. 거리 예술이 어떤 건데? Something that 엄마와 나 모두 다 관심이 있는 interested in의 목적어가 앞에 목적격 관계사 that이 돼서 날아가 있는 거죠. 그래서 in이 꼭 필요합니다. In이 없으면 목적어도 불필요하고 목적어가 불필요하면 목적격 관계사 that을 쓸 수도 없죠. 별표 꼭 있어야 된다. 여기 앞에서는 where, which로 바꾸면 틀린다. 얘도 because 주어 동사니까 because of 전치사를 쓰면 틀리게 됩니다. 페낭은 열대 섬이다. Located 위치하는의 뜻이에요. Located 자체가 수동으로 위치하는의 뜻입니다. Locating은 위치시키는, 위치를 잡는 이런 뜻이라서 틀리게 되죠. 어디 어디에서 떨어져 있는 전치사 of 필요하고 수도인 조지타운이 만들어진 것은 수동이죠. 영국인 정착민들에 의해서 이때. 그리고 was built and was named 얘도 수동입니다. 이름이 붙여진 이란 뜻이라서 수동이에요. 그래서 built 자리에다가 building이라고 쓰면 틀리고 named 자리에다가 naming이라고 써도 틀립니다.
중심지로서 거래의 동서 사이에 전치사 명사 3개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조지타운이 주어, 집이어 왔다. 과거에도 현재도. 이 자리에 과거 완료 쓰면은 현재는 포함이 안 되게 되죠. Had been 이라고 쓰면은 과거에서 과거까지이기 때문에 틀리게 돼요. 누구누구에게 집이었다. 다양한 사람들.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리고 가지고 있다. 역사적으로 중요한 빌딩들을. 그래서 it is listed 등재된이지. 등재된 거니까 수동이죠. 그래서 is listed 자리에다가 lists라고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